어, 저는 라켓을 선정할 때 어, 무게와 유연성에 가장 중점을 두는데 제이에이치 쓰리 라켓이 가장 적합했고요. 또 디자인 또한 마음에 들었습니다.
어, 제이에이치 쓰리 라켓이 샤프트가 미디움으로 부드러운 라켓입니다. 일반적으로 선수분들은 딱딱한 라켓을 선호한, 선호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선택 배경 어떻게 되나요?
어, 음, 저는 후위 중점 플레이보단 네트 플레이나 드라이브 같이 빠른 플레이를 선호하는 선수입니다. 어, 그런 이유로 미디움 밸런스나 어, 부드러운 면의 라켓을 선호하는데 어, 처음 사용하였을 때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았고 좋은 성적으로도 이루어졌습니다. 어, 저와 같은 플레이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쓰신다면 제가 이 라켓을 추천드립니다. 어, 이 옷을 입었을 때 부드러운 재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데 이 점을 가장 만족스럽게 생각했고요. 실제로도 경기력에서 가벼우면서 땀 배출이 잘 되어서 경기력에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.